간다 뒤로 간다 시작. 앞으로 간다 뒤로 간다. 아니, 손 다 들어보세요. 손 이렇게 하고 몸을 많이 움직여야 웃음이 나옵니다. 다시 한번 앞으로 간다 뒤로 간다 앞으로 간다 갑니다. 영감. 아니, 숨을 타야지. 아, 나 원참. 아니, 우리 어르신들은 어디 줄다리기나 이런 데 가면 1등 할 것 같지만 노래대회 가면 꼴찌하겠다. 아이고, 영감 하면 왜 불러 이래야지. <laughs> 뭐 영감 그랬더니 왜 불러 이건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어르신들, 제가 이거 왜 하냐면 사람이요, 흥이 있어야 살아요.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부터 뭐가 있었어요? 흥이 있었어요. 요즘 우리가 왜 흥이 자꾸 없어졌는지 아세요? 옛날에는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 부르면 어디로부터 움직였어요? 어디부터? 어깨춤이 절로 났어요. 요즘은 어디 놀러 간다면 전부 고속버스 타니까 어디부터 흔들어요? 엉덩이만 흔들어요. <laughs> 네, 흥이 좀 빠졌나 봐요. 다시 한번 갑니다. 자, 앞으로부터 시작. 앞으로 간다, 뒤로 간다, 앞으로 간다. 가겠습니다. 영감. 뒤들에 달려가던 평화의 한 쌍을 보아서 어째서 다같이 잘했고 잘했어 잘했고 잘했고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니. 이거 아시죠? 네. 자, 이번에는 자, 이거 서로 마주보세요. 여기 짝꿍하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 여기가 더 좋은 이유가 둘씩 앉으니까 아주 딱 좋으시네요. 자, 앞사람 손 잡으세요. 그리고 그 사람 눈 보세요. 자, 잠깐만. 혹시 남자 여자 앉았으면 눈 오래 보지 마세요. 오래 보면 여기서 정분 나면 큰일 나요. <laughs> 내일 뉴스에 나온다. 자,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. 만약에 앞에 사람이 내 눈을 자꾸 안 보고 피하잖아요. 그럼 그 사람 지금 자존감 낮은 거예요. 어르신들, 자존감이 낮으면 우울증이 빨리 오고요. 우울증이 빨리 오면 치매가 빨리 와요. 그러니까 앞사람 눈 자꾸 내 눈 피하고 얼른 들이대세요. 자, 나도 보라고. <laughs> 그리고 나서 같이 서로 밀고 당기고 시작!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. 자, 갑니다. 짝꿍 뒤들에 뛰어놀던 평화의 한 쌍을 보아서 어째서 다 같이 잘했고 잘했어 잘했고 잘했고 잘했어 그러게 내 짝꿍이라니. 우리 짝꿍 한번 안아주세요. 사랑합니다.